예, 소백자연입니다. 아, 오늘은 어, 그 우리 구독자분께서 아, 저희 집에 오기로 하셨는데, 아, 또 어떤 또 지인분이 계셔갖고 어, 그 지인분들하고 어, 거기 어, 가곡이라는 어, 그 동네에서 어, 만났어요. 음, 단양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만나갖고 음, 커피숍에서 아, 이런저런 어, 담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했더니 어, 다음에는 이제 언제든지 이제 기회 되시면은 어, 집에 한번 방문해 주셔서 그때 소주 한잔 하자 그러더라고요. 제가 또 술 좋아하는 걸 또 어, 잘 아시는지 이 송어회를 또 포장을 해 오셨더라고. 단양에서 송어회. 이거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 이거. 네, 이렇게 또 오늘 또 한 잔 먹게 되네요. 소주도 한 박스, 고기도 제가 빨리 필요한 만큼 가져가라 했는데 아우 너무 죄송해서 한 두 개만 이래 했는데 또 막 그냥 잔뜩 또 그래 또 사장님께서 예, 챙겨주셨어요. 소주도 대짜를 큰 거 한 박스도 하시고 또 장볼 거 있냐면서 이것저것 다 골라보라고 그랬는데 아, 집에 다 있습니다 라고 필요한 것만 이래 조금 이래 왔어요. 사장님 또 다 이래 또 챙겨주시네. 덕분에 우리 저 최석정 사장님 하여튼 가시는 길, 어, 일 볼일 다 지인분들하고 다 보시고 어, 가시는 길 조심해서 이렇게 잘 가셨으면 합니다. 덕분에 어, 이 술꾼이 소주 안주거리가 많아갖고 어, 술을 먹어도 그래도 속이 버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덕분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최석정, 최석정 사장님. 예, 이분 그 회사가 예, 석정이더라고요. 주식회사 석정. 아, 그래서 그, 어, 제가 어, 그 본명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분 어, 그 사명이, 회사명이 어, 주식회사 석정이에요. 예, 그래서 그거를 사명을 따서 어, 닉네임을 어, 최, 아, 최석정 이렇게 하셨어요. 아, 이거 뭐 공개를 해도 되나 모르겠다. 사장님 이해해 주세요. 예, 뭐 크게 뭐, 어, 저거 한 건 아니니까. 아무튼 이렇게 맛있는 송어에 어, 소주하고 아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 소백자연인 에, 이런 거를 잘 좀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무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소백자연입니다. 아, 또 어느 구독자분이 아, 나중에 또, 어, 술 먹는 그런 술방 그런 모습 어, 자주 보내주, 자주 보여주세요 해갖고 오늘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요. 여러분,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아, 너무 맛있네요. 지금 소주 한 잔 딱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네, 송어에. 응? 아, 좋아요, 좋아.
아, 술술 넘어갑니다. 술술 넘어가. 아, 좋아. 음. 이 회 안주가, 회 안주가 참 좋아요. 술을 좀 많이 먹어도, 음, 이 알코올 해독되는 게 조금 저한테는 좀 빠른 듯해요. 네, 좀 많이 먹어도, 아, 속 니글거리고 그런 것도 없고요. 딱 좋습니다. 아, 야, 이거 여러분, 아, 한 점, 좀 한 점 드렸으면 좋겠네요. 음, 아, 요건 제가 <clears throat> 밭에서 조금 따온 거예요. 이 갓, 갓이에요, 갓. 이게 이제 겨자, 겨자 와사비, 아, 겨자 그런 맛 나요, 이 갓이. 톡 쏘는. <clears throat> 좋다. 아. 음. 제가 몇 년 전에 <clears throat> 더덕을 농사를 사 년 한 오 개월 진 거를 수확을 했는데요.
그때 이 저 최석정, 최석정 사장님을 만났으면 이렇게 <clears throat> 도움받고 선물 이렇게 받았으면 제가 더덕이라도 좀 한 박스 도라지하고 싹 드렸으면 좋겠는데, 이미 수확을 다 하고 뭐 다 아마 다 일부는 판매하고 지인들 막 다 돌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경계에도 음, 지인분들한테 돌리기도 하고 그랬죠. 지난 방송 보시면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그때 사장님하고 인연이 됐으면 제가 좀 <clears throat> 더덕을 풍족하게 좀 드리, 드렸어야 되는데 좀 그게 좀 아쉽어요. 아쉽네요. 그리고 또 이 저 사장님께서 그 코다리, 어, 어제 제가 어젠가 어제 그저께인가 요즘 정신이 없어요. 그때 이제 영상 올린 거 있는데 간장 코다리 이제 그 조림이 있고, 어, 양념 저거 된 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그 양념 저거 된데 보면은 더덕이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더덕이. 아, 진짜 그래서 더덕을 좀 많이 좀 사장님한테 그냥 싹 공급해 드렸으면은 사장님께서 그 회사에서 어, 잘 활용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일부는 또 저도 어, <clears throat> 농사진 거 공짜로 드릴 수는 없으니까 거의 이제 원가에서 마진 조금 붙이고 대량으로 이렇게 공급해 드렸으면은 그분도 좋고 저도 좋고 이럴 텐데 참, 예. 어우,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아, 음. 대박 한 병이네. 안주 끝내줍니다. 아우, 끝내줘요. 아. 아.
아, 이거 개방송하지 말고 이 먹방 방송할까요, 여러분? 먹방, 술방. 술방이죠, 그죠? <laughs> 아, 카메라 렌즈를 저쪽을 봐야 되는데 자꾸 이쪽을 보게 됩니다. 지금 저 내 카메라로 했거든요. 후방 카메라가 아니고. 아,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술이 쓰지가 않아, 쓰지가 않아. 음. 이거 가창이 와, 완전 와사비 맛이에요. 이번에 여기도 와사비를 섞었습니다. 오늘 딱 소주 다섯 병짜리입니다. 이거 다섯 병. <clears throat> 딱 다섯 병짜리네. 아, 이 안주면은. 이게 좀 접시가 작은 거 같죠, 여러분? 펴보면 많은 거예요, 양이. 예. 송어회. 아직도 시원해요. 예, 시원합니다. 정말 맛있네요. 아, 자꾸 공짜로만 이렇게 저, 이렇게 선물 받으니까 먹긴 잘 먹고 감사한 마음은 있지만 한편으로는 죄송합니다. 그분한테 죄송하네. 아, 다음에 무엇으로 제가 보답을 해드릴까 연구 좀 해봐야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작은 거지만 성의로 어, 표시를 해드리고 싶어요. 뭔가 나올 겁니다. 아, 제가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 예. <clears throat> 뭐 더덕을 사서 선물해드든지 도라지를 사서 선물해드든지, 제가 저 주변에 농사꾼이 어, 지인들이 있거든요. 예, 여러분, 요 막잔 하겠습니다. 요 방송에서는요. 방송에서는 이제 막잔하고 풀로 또 오늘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혼자 먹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죄송합니다. 아까 어떤 분이, 아니, 저, 저 구독자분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술, 술, 저, 저 술방 그 모습을 어, 자주 보여달라 해서 그래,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아, <clears throat> 별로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그런 영상은 아니, 아닌데요. 어쨌든 <clears throat> 음, 구독자분 저를 항상 후원해주고 음, 선물해주시는 어, 먼저 이제 감사해야 할 분은 예천의 임사장님, 예, 가스 충전소 사장님, 임사장님한테 너무 제가 신세를 많이 졌어요. 음, 그분도 항상 제가 아 아니다고 거부를 막 하고 아, 그렇게 했는데도 끝까지 저를 도와줘요. 예, 그러시더니 이번에 또 우리 우리 임, 이거 저 임 사장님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또, 또 최석정 아, 이 사장님한테도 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작은 거지만은 어, 저한테는 아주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성의에 아, 제가 아, 나중에 꼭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사장님 감사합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좋은 시간 가지세요.